이 제품은 과감하게 옐로우로 선택했습니다. 어떤 스타일이나 잘 어울리는 만큼 어디에나 잘하고 다니는 아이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끌의 뀨언입니다. FW 시즌에서 빼놓을 수 없는 패션 아이템 여러분 뭘까요? 그중 하나 바로 머플러죠. 보온용으로도 중요하지만 아우터에 생기를 불어넣는 포인트로도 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머플러 추천템 저희가 준비했거든요. 올 가을 겨울 든든하게 나를 지켜줄 머플러들 지금 바로 시작해볼게요. 머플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아크네 스튜디오죠. 스트리트 스타일과 현대적인 디자인이 어우러진 이 스웨덴 컨템포러리 브랜드 아크네 스튜디오는요, 컬러 맛집으로도 유명한 브랜드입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은 다양한 컬러 조합들이 돋보이는 체크 패턴 머플러인데요. 이 제품 보면서 이 아크네 스튜디오 머플러가 와 진짜 멋스럽고 예쁘구나 라는 생각을 처음 했거든요. 이게 잘 어울릴까 싶은 색상들을 과감하게 조합을 해서요, 다른 브랜드에선 찾아볼 수 없는 되게 유니크한 색감들을 뽑아냈습니다. 다양한 색상 중에서 저의 좀 개취로는요, 푸시아랑 그리고 라일락, 핑크, 그리고 블루, 오렌지, 그린 조합이 가장 예뻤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컬러가 좀 마음에 드시나요? 색깔이 다 예쁘긴 해요. 알파카와 울, 나일론 등 혼방 소재고요. 길이가요 2m 50cm로 진짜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이 제품은 머플러만으로도 포인트 효과가 확실해서 진짜 여러분들께 제가 제 이름 걸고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단색의 폭신한 머플러 찾으시나요? 자, 바로 이 제품 울 100% narrow 머플러입니다. 아크네 대표 머플러라고 해도 과장이 아닐 정도로 엄청난 인기 제품이죠. narrow라는 건 이 제품의 더 큰 버전인 캐나다 뉴라는 거에 비해서 좁다는 거고요. 폭이 45cm로 결코 좁지는 않습니다. 컬러 맛집답게 10개 정도의 다양한 컬러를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수지씨가 착용했던 로즈 멜란지를 비롯해서 인기 색상은 진짜 빠르게 품절되니까 원하는 색상 구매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본격적으로 시즌 전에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셔야 할 것 같아요. 빅 사이즈의 머플러 찾으신다면 오버사이즈의 타탄 체크 스카프 추천드릴게요. 라지 사이즈의 로고 프린트가 특징인 제품인데요. 스톡홀름 레터링 때문에 스톡홀름 머플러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사이즈는요, 무려 폭 70cm, 길이 220cm로 캠핑이나 여행 시에 이 숄이나 이렇게 담요로도 사용이 가능할 정도예요. 울 100%로 보온성도 매우 뛰어나기 때문에 혹한기의 보온성과 스타일 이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킬 제품입니다. 네 번째 제품은 타탄 체크 패턴이 돋보이는 머플러인데요. 알파카 혼방 소재로 제작됐고 이 가장자리에 프린지 디테일을 더해서 완성을 시켰습니다. 아크네 스튜디오 제품들은 전체적으로 색상과 디자인, 보온성, 사이즈 등 퀄리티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떤 제품을 선택해도 아마 여러분들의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두 번째 소개해드릴 브랜드는요, 안데르센안데르센. SNS에서는 아마 요즘 가장 핫한 브랜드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름만 들어도 짐작은 하시겠지만 덴마크 브랜드예요. 안데르센 안데르센은 다른 브랜드와 차별화되는 독특한 소재로 유명한데요. 시그니처 원사인 메리노 울은 양모 섬유를 특수 공정을 하고 밀도와 내구성을 높인 것입니다. 처음에 이 선원들을 위해 만든 거라서 굉장히 쫀쫀하고 탄탄하면서 보온성이 높은 게 특징인데요. 소재 특성상 약간 까슬까슬거린다 라는 후기가 보이긴 하는데요. 맨살에는 좀 까끌거리긴 하지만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는 괜찮았거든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하시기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Narrow, wide 두 종류가 있는데요. 길이는 205cm로 동일하고 폭이 달라요. 13cm, 20cm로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저는 조금 풍성하게 두르고 싶어서 와이드를 좀 가져왔는데요. 특히 오렌지, 레드, 옐로우 컬러가 인기인데요. 저도 기본 색상 머플러는 기존에 있어서 이 제품은 과감하게 옐로우로 선택했습니다. 비비드 컬러는 인기가 좋은 만큼 품절도 진짜 빨라서요. 원하는 색상이 있다면 바로바로 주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기본 컬러 중에는 오프화이트, 내추럴 taupe 등도 인기가 아주 높습니다. 해외 직구도 많이들 이용하시죠. 품절된 컬러도 많고 또 가격도 조금 더 저렴하니까요. 모여서 같이 주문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나올 게 나왔습니다. 명품 브랜드 중에는 구찌 찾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여러분. 머플러 특성상 브랜드가 대놓고 잘 드러나는 패턴이기 때문에 인기가 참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제품은 구찌의 시그니처인 GG, 이 구찌 로고가 프린트된 울 100%의 자카드 머플러인데요. 울 제품이지만 톡톡한 머플러와 실크 스카프의 중간 느낌 정도라서 반절기에도 좋고 무엇보다 너무 크고 두꺼운 머플러보다는 가벼운 느낌을 원하신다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가격도 좋아서요. 핑크 컬러는 벌써부터 품절인데 구매를 원하시면 전화로 먼저 재고를 확인하시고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도 이 GG 패턴 디테일의 캐시미어 머플러인데요. 로즈 컬러의 경우에는 이 로고가 연하게 보일 듯 말 듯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이에요. 100% 캐시미어 제품이라서 부드럽고요. 보온성도 좋습니다. 전통적인 머플러 강세 브랜드 버버리 소개해드립니다. 거의 차이 없이 매년 출시되는 스테디셀러 제품으로 겨울마다 정말 잘하게 되는 실속 아이템인데요. 16가지 다양한 컬러가 있습니다. 자, 이번 겨울에 하나 장만해보시면 오랫동안 후회 없이 진짜 잘 쓰실 거예요. 이 제품은 영문 이니셜 각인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이걸 왜 하냐 싶으시겠지만 이게 워낙 같은 제품도 많고 또 이미테이션 제품도 많아서 드라이클리닝 맡긴 후에 바뀌는 경우가 종종 있다고 해요. 구매하신다면 각인 서비스도 꼭 받아보시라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 아이는요, 미니 클래식 빈티지 체크 머플러입니다. 최근 버버리에서 빈티지 체크로 다양한 제품을 출시하면서 찾는 분들이 많아진 인기템인데요. 어떤 스타일이나 잘 어울리는 만큼 어디에나 잘하고 다니는 아이예요. 자, 이 제품은 캐시미어 자카드 머플러인데요. 특수한 공정을 거쳐서 굉장히 촉감이 부드럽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버버리의 TV 로고 제품을 선호하는데 이것도 보는 것보다는 직접 두르니까 훨씬 더 산뜻하고 예뻐 보이더라고요.
비비안 웨스트우드의 울 머플러. 이 제품은 울 머플러의 스탠다드라고 불러도 무리가 아닐 것 같은데요. 일단 색상이 진짜 다양해서 선택의 폭이 넓고요. 깔끔한 단색 톤의 프린지 디테일까지 컬러에 따라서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해도 될 만큼 아주 예쁜 제품입니다. 오래 사용해도 손상이 적고 진짜 어떤 옷을 입어도 둘러도 어색하지 않은 활용도 100점 만점의 아이템이죠. 이번에는 루이비통의 울 머플러 소개해드릴게요. 대조적인 모노그램 패턴을 전체적으로 입혀 하우스 고유의 감성을 담아낸 경쾌하면서도 클래식한 디자인인데요. 양면의 색감 대조로 하는 방향에 따라서 다른 느낌을 낼 수 있다고 해요. 마지막은 샤넬의 제니 머플러 소개합니다. 자, 제니 씨가 착용한 사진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캐시미어와 실크 또 혼방 소재로 일단 촉감이 대박 부드럽고요. 이 아이도 뭐 당연히 샤넬인데 어디 두르기만 하면 스타일 확 살려주죠. 화이트, 블랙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아무래도 화이트는 조금 부담스러운데 저는 그래도 화이트니까 더 특별하다고 생각이 좀 들거든요. 화이트도 예쁘고 블랙도 예쁘고 거의 140만 원 되니까 머플러 치고는 상당히 네, 좀 비쌉니다. 자, 이번 시간 머플러 추천템 소개해드렸는데요. 재밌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안녕!